오늘은 제주 4.3 사건의 대략을 살펴보고 지금 시대에 위장진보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국민을 선동하는 심리전의 제물로 삼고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위장진보는 어릴 적 서툰 사상에 휩쓸려 객기 어린 행동을 한 자들이 친북 행위들을 하면서 자칭 반미, 반정부 투쟁을 했다 하며 그것을 지저분하게 이마에 붙이고 다니는 현 정치판의 떨거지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에 의해서 해방되고 남과 북으로 갈라져 가던 시기에 육지에서는 지리산을 기점으로 빨치산들이 조직적 활동을 하면서 은밀하게 세상 속에 침투해 갔듯이 제주도에서도 당시 경제적 사회적으로 혼란한 시기를 틈타 남로당의 지휘를 받는 빨치산 조직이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이승만 정부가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을 구체화해 가자 남로당을 중심으로 한 남한의 공산조직은 그것을 방해하기 위한 목적의 전국적인 소요 사태를 착착 진행해 가던 때였지요. 당시 남로당은 전국적인 조직망을 갖추고 호시탐탐 이승만 정부의 전복을 도모하고 있었고요. 제주 4.3 사건이란 명칭은 1948년 4월 3일에 제주도에서 발생했던 대규모 소요 사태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에서는 약칭 4.3 사건법이라고도 합니다. 제주 4.3 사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제주 4.3 사건이란 1947년 3월 1일을 기점으로 1948년 4월 3일 발생한 소요사태 및 1954년 9월 21일까지 제주도에서 발생한 무력충돌과 그 진압 과정에서 주민들이 희생당한 사건을 말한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개정된 이 영어 정의에서는 제주도에서 발생한 무력충돌이라 하며 그 주체가 누구인가에 대해 그냥 보쌈사고 넘어가고 있으나 간단하게 말해 당시 제주도에서는 콜레라가 발생하고 흉년으로 인한 식량 부족으로 제주도민들의 불안과 불만이 가득한 상태였음에 이미 비밀리에 제주도민 일부를 조직한 남로당의 지휘를 받는 제주도 빨치산 조직이 대규모 소요 사태를 일으켜 이를 진압해 가는 과정에서 양측에 의해 발생된 무고한 희생자들로 판단되는 사람들에 대한 명예회복 및 보상금과 의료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해 이 법을 제정했다는 것입니다. 추산하기로는 6만 명에서 7만 명가량의 제주도민이 당시 빨치산의 활동에 동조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그로 인한 양측의 민간인 희생자는 최대 2만 5천 명에서 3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 법에 1947년 3월 1일이 언급된 것은 그날 제주의 한 국민학교에서 열린 3.1절 기념식에 참석한 군중 중에 다수의 남로당 측 인원이 섞여 있어 군중을 선동하여 미 군정 반대 구호를 외치면서 가두 시위를 벌여갔는데요. 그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 전개는 어느 곳에서 벌어진 일과 같기만 한 것이라 구체적인 언급을 할 필요성이 없고, 또 지금에 와서 말하여지는 것들의 진위 또한 불분명한 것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피하고자 합니다. 이것도 간략하게 말하자면 시위 도중 혼란한 상황에 민간인 피해자가 발생되고 군사 조직화된 빨치산의 공격에 피해를 구분할 수 없는 상황에서 경찰의 발포가 이루어져 피해자 발생이 증가하며 이에 분노한 선의의 민간인과 빨치산의 지휘와 그 선동에 움직이는 군중들의 규모가 커져 당시 국방경비대가 투입되게 되고, 그래서 양측의 피해는 더욱 늘어나 상대에 대한 증오심이 더욱 격화되어 가는 와중에 그것을 이용한 남로당 빨치산 조직의 위장행동은 불붙는 상황에 기름을 쏟아붓는 격이 되어 상황이 끝나고 나면 빨치산과 그의 동조한 세력들의 흔적은 사라져버리는 것이 이미 이 나라 어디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내용이 뻔한 중국 무술 영화들을 보는 것과 같으면 그때나 지금이나 같다는 것입니다. 그때 빨치산의 위장공작과 지금 위장진보의 그것이 매우 흡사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나요? 현 시대의 위장진보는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에 타고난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미국산 소고기 수입 반대, 사드 반대 등을 비롯해 세월호, 이태원 등 비극적 사건들까지 온갖 괴담과 거짓을 만들어 유포시키며 이 사회에 불안을 조성하고 동조 세력들을 규합하여 국민들을 선동하는 비열한 행위들은 빨치산의 그것과 전혀 다름이 없는 것이기만 합니다. 인간이라 해서 모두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정치는 도덕 윤리 시간의 선생님 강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국민들을 어르고 달래면서 솜사탕 하나라도 더 쥐어주려 노력하는 자세로 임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전달하는 행동을 그 기본으로 삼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위장진보가 이용할 아젠다를 미리 선정하여 구더기들의 서식지가 될 수 있는 곳들을 깨끗하게 제거해내는 노력을 더욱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